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일일 띠별 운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말띠. 주도적인 태도가 돋보이며 기운이 북돋워지는 날입니다. 새로운 아이디어와 창의적인 접근이 필요하며 이를 통해 성공적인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양띠. 안정되면서도 편안한 기운이 느껴집니다. 꾸준한 재정 운용과 절약이 중요하며 신뢰 기반의 만남과 감정 교류가 강조됩니다. 원숭이띠. 새로운 기기를 구입하거나 기술을 배운다면 큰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재정적으로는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으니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합니다. 닭띠. 체계적인 진행과 정직한 태도가 유지됩니다. 안정된 재정 운용과 계획적인 소비가 필요하며 진지한 만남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. 개띠. 오랜 시간 노력해온 일이 결실을 맺을 수 있으며 이는 커리어의 중요한 전기가 될 수 있습니다. 재정적으로는 오랜 기다림 끝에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돼지띠. 오늘은 풍성한 기운이 감도는 날입니다. 예상치 못한 소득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으나 동시에 과소비 유혹이 따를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.